여자들은 말 안 해도 이런 남자한테 흔들립니다 라는 포인트 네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포인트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쩌면 여자분들이 한 번쯤은 어, 이 사람 괜찮은데? 라는 생각을 했었을 수 있습니다. 네, 첫 번째입니다. 배려심이 몸에 배어있다고 느껴질 때입니다. 인위적이라고 느껴지면 바로 탈락이긴 해요. 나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, 나한테 어필을 하기 위해서, 나를 꼬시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이 아니라 무의식 속에 원래 남녀 불문하고 몸에 배어서 나온 그런 매너들, 그런 게 느껴질 때 인간적으로 되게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느끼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발 맞춰 걸어주기. 아무래도 대체적으로는 여자분들보다 키가 크다 보니까 걸음걸이가 빠르고 보폭이 더 넓을 수 있죠. 그러면 여자분들이 좀 뒤처질 수가 있어요. 그런데 그걸 정말 아무 말 하지 않고 대화를 소소하게 하면서 그 발을 맞춰주는 겁니다. 혼자 걸을 때랑 둘이 걸을 때는 되게 다른 거죠. 이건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하시고 계시는 거고, 내가 혼자 걷는 거에 익숙하고 상대방이랑 같이 걷는 걸 많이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 두고 먼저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발 맞춰 걸어주진 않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.
다른 예로는 밥을 먹는 속도를 맞춰주거나 상대방이 민망할 수도 있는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, 이게 좀 큰 것 같습니다.
문 잡아주고 기다려주는 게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도 마찬가지예요. 상대방이 조금 급하게 오고 있어요. 보고 무시하고 받는 게 아니라 그걸 기다려주는 거예요. 여자라서 꼭 잡아주는 건 아니고요. 뒤에 사람이 오는 걸 보니 문을 잡아줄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런 사람을 보면 사실 교육을 정말 잘 받았구나, 이 사람이 몸에 배어있는 배려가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. 되게 속도가 느린 상대를 기다려주는 느낌이 있는 거죠. 그게 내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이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노인분들이나 어린아이를 더 기다려주는 모습을 보이면 그게 참 사람으로서 매력적인 요소가 되는 것 같아요. 두 번째입니다. 상대방 컨디션 파악이 빠른 경우예요. 상대가 약을 먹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다거나 혹은 힘들다고 이야기를 했다거나 몸이 좀 처진다, 감기 걸렸다, 뭐 이런 식의 이야기를 나눴다고 해봐요. 그거를 좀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. 이런 부분은 세심하지 못하면 좀 까먹거든요. 저 같은 경우도 아침에 누가 아프다고 했는데 그걸 까먹고 어 저녁에 술 마시러 갈까요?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런 게 아니라 만약에 아침에 아프다는 얘기를 들었으면 기억을 하고 있다가 저녁에 오늘 끝나고 병원이라도 가봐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상대가 만약에 약을 먹고 있다고 하면 뭐 약 먹고 있는데 커피 마셔도 괜찮아? 이렇게 물어본다고 한다거나 힘들다고 해서 당이 좀 떨어진 것 같다, 굳이 말하면서 챙겨주는 건 아니더라도 초콜릿 같은 거 슬쩍 건네준다거나 이렇게 해서 상대방의 컨디션 파악을 잘하고 그거에 대해서 신경을 조금 많이 쓰라는 건 아니에요.
조금 써주는 모습이 보일 때도 어쩌면 여자분의 짝사랑이 좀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. 원래 좀 정신적으로 힘들거나 몸이 안 좋거나 할 때 누가 무심하게 챙겨주는 거 하나도 그런 포인트들이 될 수 있거든요. 기억해준다는 거니까요. 네, 세 번째입니다. 바뀐 모습에 대한 칭찬입니다. 오빠 오늘 나 바뀐 거 없어? 얼마나 피티에스디 오는 질문이에요. 어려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어려운 만큼 하시는 분들에게는 메리트가 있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상대가 항상 머리를 묶고만 왔다가 오늘은 딱 풀고 온 거예요. 평상시에 머리 묶고 다니지 않았어? 이렇게 구구절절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어, 머리 푼 것도 예쁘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 말에는 평상시에 너가 머리를 묶고 다녔잖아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. 겉도라고 했잖아요. 앞에 머리 묶은 것도 이쁜데 푼 것도 이쁘네 라고 하는 게 딱 이 한 문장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. 이런 식으로 짧게 칭찬을 던졌는데 많은 의미가 들어가 있는 그런 문장으로 칭찬을 해줄 때도 신경을 썼구나, 어, 평상시 모습을 알고 있구나, 많은 걸 좀 알게 되는 게 있는 거죠. 뭐 염색이나 펌을 하고 올 때도 머리 바꾼 것도 되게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. 마지막입니다. 평소 말투, 사람들에게 하는 태도예요. 모든 사람들이 그런 것 같아요. 요즘은 개인주의도 많이 있고 상대방을 배려를 해야 하나 혹은 이쁜 말을 해야 하나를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물론 저도 좋은 말만 하고 이쁜 말만 하는 사람은 아니에요. 저도 어려워요. 혼자 속으로는 좀 욕하거나 그럴 수 있어도 누군가를 만날 때는 좋은 말을 하려고 노력은 하긴 하는데 아, 쉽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더 멋있다고 느껴져요. 얘기를 할 때 남을 까내리거나 비하하거나 안 좋은 얘기거나 부정적인 이야기를 보통 꺼내지 않아요. 누군가를 만날 때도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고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고 상대방이 안 좋다는 뭐 부정적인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그거에 대해서 딴지를 건다거나 아니 근데 이런 거를 별로 쓰지 않는 거예요. <laughs> 네, 시비 거는 말투도 아니고 그럴 수 있죠. 아, 고생하셨네요 라고 하면서 좀 어우르는 말투를 쓰시는 분들입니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그 사람 입장에서는 충분히 그럴 수도 있지. 사람마다 살아온 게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당연히 다를 수 있으니까 틀린 게 아니고 다른 거다. 난 그 사람 라이프가 멋있어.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인 거죠.
이렇게 표현을 하거나 긍정적이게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들의 삶의 태도가 보여요. 이 사람의 삶의 태도는 올바르구나, 안 좋은 길로 빠지는 사람이 아니구나 해서 되게 닮고 싶고 이런 점을 정말 배우고 싶다라고 느끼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.
남녀 불문하고 누구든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 보통은 자기 긍정을 가지고 있고 자존감이 낮지 않은 사람의 확률이 되게 높단 말이에요. 어렸을 때 자라온 환경부터도 부정적인 말들보다는 행복한 단어들, 좋은 단어들 그런 거를 배우면서 그런 걸 들으면서 자라왔을 확률이 되게 높은 거예요. 물론 후천적으로 노력하신 분들도 있죠. 그건 더 대단한 거고요.
보통 혐오나 삶에 대한 분노, 타인에 대한 분노 그런 게 느껴지지 않는 사람일 확률이 되게 커요.
그렇게 말을 하고 그렇게 자라온 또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정말 유니콘급으로 매력적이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계속 이런 사람과 대화를 하고 싶게끔 만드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 오늘 이렇게 네 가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완전 남자친구 삼고 싶고 남편이 되고 싶다는 아닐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정말 남몰래 조금이라도 마음이 좀 동했을 수 있을 남자의 특징, 이렇게 이야기해봤습니다.
너무 예뻐 자꾸 보게 돼. 네 눈, 코, 입부터 목소리, 눈웃음까지 심장이 나대.